안녕하세요. 옆집 컴쌤의 별종입니다. 포토샵 기초 두 번째 시간. 설명 듣고 따라서 연습하다 보면 시간 가는 줄 모를 겁니다. 포토샵은 이해하고 연습하면 재미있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파일에서 새 문서 열고 창이 열리면 제목란에는 기억하기 좋은 걸로 주세요. 저는 글자 연습이라고 줘보겠습니다. 그리고 사이즈는 800에 한 500 정도 줘보겠습니다. 이건 그냥 연습할 거니까 편하게 주세요. 그리고 색깔 흰색으로 된 거 확인하고요. 새 창이 열렸으면은 그림을 하나 불러옵니다. 파일에서 열기, 사진은 아무거나 하나 불러와도 됩니다. 이 작업하기 좋은 곳으로 옮겨 놓고요. 저번 시간에 했던 거 복습하겠습니다. 선택 도구에서 저번에는 사각형 깜장 틀을 맞춰서 했는데 아무 데서나 해도 상관없습니다. 이동툴 선택하고 끌어가면은 사각형으로 선택된 게 끌려오지요. 이번에는 원으로 한번 했는데 Shift 키를 누르고서는 지금 컨트롤 D로다가 영역 해제하고요. Shift를 누르고 원을 그리면 정원으로 그려집니다. 그려진 게 보이지요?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원을 그리면 대충 그려도 정원이 그려집니다. 이동툴 선택하고 끌어옵니다. 동그랗게 된 게 끌려왔지요. 작업이 많아지기 전에 레이어 창에서 이름 바꿔주겠습니다. 근데 정신없이 작업하다가 레이어 이름 바꿔주는 걸 깜빡했다. 그럴 경우에는 또 확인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눈을 가려보면은 안 보이지요? 이렇게 그러고서 다시 켜주면은 보입니다. 이름 주는 게 끝났으면 복습은 여기까지 하고요. 오늘은 올가미툴 들어가 보겠습니다. 도구 상자에서 올가미툴 클릭하면 또 펼쳐지지요. 거기서 첫 번째 올가미툴, 이거는 내 맘대로 그리는 겁니다. 원하는 장소. 그리고 놔보면 반짝거리지요. 이동툴 선택하고, 그러니까 내 맘대로 그리고 따오고 싶은 대로 따서, 그리고 이름은 다각형이라고 적어보겠습니다. 내 맘대로라고 할까요? 내 맘대로.
됐으면 올가미툴 중에서 두 번째 있는 다각형 툴을 사용해 보겠습니다. 다각형 툴은 따올 곳이 각져 있고 직선으로 되어 있는 곳, 그런 곳 딸 때 유리합니다. 삼각형을 따보겠습니다. 처음 딸 곳을 클릭을 하고 다각형 툴이 선택된 겁니다. 그리고 지금 움직여 보면은 마우스를 따라서 실 같은 게 따라오지요. 원하는 곳에 가서 클릭을 해줍니다. 또 다음에 또 클릭해 주고요. 처음 시작했던 부분으로 가다 보면은 다각형 아래 동그란 원이 보이지요. 그때 클릭해주면 삼각형이 선택이 된 겁니다. 이동툴 선택하고 또 옮겨줍니다. 다각형을 다시 한번 연습해 보겠습니다. 한번 선택하면은 선택한 대로 되는데 다시 한번 다각형 확인하고 이번엔 빨간색 육각형을 따보겠습니다. 찍어주고 숙달되면은 그냥 쭉쭉 가서 클릭해 주면 됩니다. 그리고 이동툴 선택한 다음에 움직여 주고요. 조금 전에 삼각형 했던 거를 해제를 안 하고 그냥 하니까 두 개가 같이 딸려왔지요. 지금 옵션바 부분을 눈여겨보세요. 기본은 첫 번째가 선택되어 있어야 되는데 지금 두 번째가 까맣게 선택이 되어 있거든요. 옵션바에서 미리 첫 번째 걸 선택하고 작업하면 일일이 컨트롤 D를 누르지 않아도 됩니다. 작업 성질에 따라서 더하기 할 때도 있고 뺄 때도 있으니 그때그때 설정해 줘야 됩니다. 이번엔 정오각형을 따보겠습니다. 다각형은 클릭하고 꼭지점 꼭지점만 연결해주면 되니까 쉽게 딸 수 있습니다. 이동툴 선택하고 또 옮겨주고요. 올가미툴 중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자석툴을 사용하겠습니다. 세 번째 있는 겁니다. 클릭하고 여기에서 오른쪽 아랫부분에 이미지를 딸 건데요. 지금 작아서 따기가 조금 힘듭니다. 그럴 때는 오른쪽 도구상자 아랫부분에 보면 돋보기 모양이 보이거든요. 클릭하고 그림에 와서 보면 플러스가 보이죠? 클릭해주면은 확대가 됩니다. 안으로 끌고 가면 줄어들고요. 그림 작업창 키우는 방법도 있는데 이건 지금 그냥 한번 구경만 하세요. 끌어다 놓고 모서리에서 끌어서 밖으로 가면은 작업창이 커지거든요. 그럴 때 맨 밑에 있는 게 자석 툴입니다. 이걸로 모양 바뀌는 모양 가서 따라가면은 자석 마냥 마우스가 따라서 움직입니다. 그때 클릭 클릭 해주면서 가면은 됩니다. 요 자석 툴은 처음에는 조금 힘들지만 포토샵에서 많이 사용하는 기능이니까 연습 많이 하셔야 됩니다. 그림이 작아서 따기 힘들 때는 조금 전에 돋보기 눌렀던 거 선택하고 그림 키워주고서 하면은 작업하기가 조금 수월합니다. 이미지 자체가 커지는 건 아니고요. 보이는 것만 커지는 거니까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키우고 작업하기 좋게만 키워주고요. 됐으면은 조금 움직이고 이동 툴 선택한 다음 이동 툴 선택하는 거 꼭 기억하세요. 옮겨가고요. 작업창은 조금만 보여도 옮겨집니다. 이미지 따오는 건 이 정도로 하고요. 지금 설명하면서 하다 보니까 저도 레이어 창에 이름 주는 거를 깜빡했네요. 어떤 건지 모를 때는 눈을 가려보면은 어떤 건지 되죠. 다시 켜고 이름 줍니다. 뒤늦게 이름 줄 때는 지금 같은 식으로 눈을 가렸다 켰다 해봅니다. 이런 식으로 레이어 이름을 다 바꿔주고요. 레이어 이름 주는 게 끝났으면은 글자로 들어가야 되는데 글자로 들어가기 전에 바탕색을부터 바꿔줘야 되겠네요. 바탕색을 바꾸려면 레이어 창에서 레이어를 선택해 줍니다. 다음은 도구 상자에서 전경색 클릭하면은 색상 바꿀 수 있는 창이 뜨지요. 여기에서 약간 바뀐 게 보이네요. 이 상태에서 전경색이 바뀐 상태에서 Alt 키 누르면서 Delete 키 누르면은 배경색이 바뀌었지요. 전경색으로 채워집니다. 이제 글씨 입력을 해봐야 되겠는데 이미지를 약간 이동시켜 보겠습니다. 이동시킬 레이어 선택하고 이동툴 선택하고 옮겨줍니다. 이미지 옮길 때는 항상 레이어를 선택해야지 움직여집니다. 레이어 선택 안 하면 엉뚱한 게 움직여집니다.
됐으면은 T자, 도구 상자에서 T자 누르면은 T자 밑에 누르면 또 여러 가지가 펼쳐지지요. 맨 위에 게 가로 쓰기, 두 번째가 세로 쓰기고, 세 번째, 네 번째 거는 잘 쓰지 않습니다. 전문가들이 사용하고요. 보통 가로 쓰기는 한 80% 정도 사용하고 있습니다. 가로쓰기 선택하고 지금 글씨는 맨 위에 줄 옵션 바에서 바꿔줍니다. 포토샵에서는 좀 굵은 글씨체가 보기 좋습니다. 마음에 드는 거 아무거나 선택해 보세요. 오른쪽으로 가서 글씨 크기 바꿔주고요. 색상은 지금 이곳에서 바꿔줍니다. 클릭하면은 색상 바꿀 수 있는 창이 뜨는데 넓은 창에서 클릭하고 색깔 바뀐 게 보이나요? 색깔이 바뀌었으면은 포토샵에서 글씨도 쓰고 싶은 거 쓰세요. 글씨 입력이 끝났으면 옵션 바에서 색상 옆에를 보세요. 여기를 눌러주세요. 클릭하면 글씨 모양을 바꿀 수 있는 창이 새로 뜨거든요. 여기 이것저것 눌러보세요. 재밌는 게 많이 나올 겁니다. 숫자도 움직여 보고요. 여기 이렇게 움직여주고 이제부터 여기 들어오기 시작하면 시간 가는 줄 모릅니다. 조금씩 움직일 때마다 숫자 하나에도 모양이 확확 바뀌니까요. 여기는 무슨 법칙이 없습니다. 본인이 많이 들어와서 연습해 보는 수밖에 없습니다. 시간이 되면은 끝에까지 한번 쭉 눌러보면서 숫자도 조금씩 변동시켜 보세요. 저는 여기에서 이동 툴로 다 선택하고 글씨는 여기서 그만하고 또 나머지 재밌는 게 또 많습니다. 이 글씨를 또 다른 변화를 주려고 했는데 글씨체가 마음에 안 듭니다. 글씨체를 바꿔보겠습니다. T자를 다시 한번 클릭하고 글꼴에 가서 다른 걸로 한번 선택해 보겠습니다. 이 글씨가 마음에 드는데요. 다음엔 레이어 스타일의 변화를 주겠습니다. 메뉴줄 레이어, 그 다음에 레이어 스타일. 또 이렇게 들어가다 보면 세 단계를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직접 들어가겠습니다.
이동툴 선택하고 레이어 창에서 글씨 있는 데를 더블 클릭하면 글씨가 더블 클릭됩니다. 그건 다시 해제하고 글씨 아랫부분을 더블 클릭해 보세요. 더블 클릭하면 레이어 스타일 창이 또 하나 새로 생길 겁니다. 나왔지요? 레이어 스타일 창이 떴으면은 한글판에서는 경사와 엠보스라고 첫 번에 나왔을 겁니다. 선택해 주면은 작업창을 보세요. 글씨의 모양이 바뀌었지요. 그리고 또 창에서 또 눌러줄 수도 있습니다. 이것저것 그냥 지금 한번 눌러보세요. 뭐가 누르면서 작업창을 보세요. 어떻게 바뀌는지. 지금부터는 이제 밤색이 됩니다. 그 다음에는 한글판에선 선 또는 획이라고 되어 있을 건데 선택하는 순간 글자 테두리에 선색이 검정색으로 들어갔지요. 이거 또 색깔 바꿔줄 수 있습니다. 선색을 클릭하면은 선색 선택하는 대로 글씨가 바뀌거든요. 좀 전에 취소하고 다시 들어가서 색상 옆에 누르면은 그라디언트가 있습니다. 누르면은 또 그라디언트 색깔 바꿔줄 수 있는 창이 또 있습니다. 여기에서 창을 누르면은 여러 가지가 뜨지요. 선택하는 대로 밑에 이런 색이라고 미리 보기가 보여지지요. 이건 투명이라 잘 안 쓰고요. 한 번씩 다 눌러보세요. 어떻게 변하나. 저는 이 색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변했는데 요 색깔도 또 바꿔줄 수가 있습니다. 그 클릭하면은 튀어나와 있는데 클릭하면 아래 색상이 또 보이지요. 색상 연두색 클릭하고 또 다른 색으로 또 바꿔줄 수가 있는 겁니다. 빨간색 클릭하고 클릭하면은 여기 색깔 바뀐 게 보이죠? 확인해주고 이런 식으로 내 맘대로 색깔 바꿀 수 있습니다. 선 굵기도 바꿔줄 수 있어요. 기본은 3인데 숫자를 많이 키워봤습니다. 이렇게 배경 비슷하게 바뀌어버렸지요. 이게 바로 포토샵의 재미입니다. 연습할 때는 자꾸 숫자도 바꿔보고 이것저것 눌러보고 자꾸 그래야지 본인이 감이 생깁니다. 다음에는 또 그 밑에 있는 거 또 눌러봐도 됩니다. 눌러보고 어떻게 변하나 누르고 이미지창 확인하고 누르고 작업창 확인하고 변화가 없으면은 그거는 꺼주세요. 아예. 변화가 있는 데서는 또 변화를 줘보고요. 지금은 글씨색 자체가 바뀌어버렸지요. 글씨색 자체가. 그러니까 글씨색은 건드리지 않는 게 좋습니다. 다음은 이제 선이 아니라 글씨 안에도 그라디언트를 줄 수가 있습니다. 글씨 안에 그라디언트 주는 것도 선 색깔에서 그라디언트 주는 것과 똑같은 방법입니다. 글씨는 그라디언트 주지 않겠습니다. 패턴으로 줄 수도 있는데 글씨 자체에서 패턴 효과는 별로 권장하고 싶지 않습니다. 굳이 하고 싶다면은 다음에 설명드릴 클리핑 마스크가 훨씬 더 효과 시각적으로 좋습니다. 그 아래에 그림자 주기도 있는데 그림자 효과 같은 거는 중급 이상 가면은 이것도 꽤 재미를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설명드리는 레이어 스타일에서 자유자재로 효과를 줄 수 있다면은 포토샵 좀 할 줄 안다고 남에게 얘기해도 좋습니다. 그만큼 어렵고도 재미있는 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문가들조차도 무슨 효과를 줬을 때 이게 마음에 든다 하면은 그걸 얼른 저장해 놓고 다음에 다시 사용한다고 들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저장 들어가겠습니다. 먼저 저장하기 전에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 안 하신 분은 구독 눌러주시면 더 좋고요. 포토샵 저장은 두 가지로 저장을 해줍니다. 먼저 작업 내역과 레이어가 그대로 저장되는 PSD라고 있습니다. 본인이 저장할 곳 지정하시고요. 저는 연습이니까 바탕화면에 저장하겠습니다. 그리고 PSD 그대로 저장해주고 이게 뜨면 그냥 확인이나 OK 눌러주시고요. 또 한 가지 다른 확장자로 반드시 저장해줘야 됩니다. 이 그림 전체가 저장되어 있는 파일을 말합니다. 파일에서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기. 바탕화면에 그대로 저장하겠습니다. 확장자에서 그전에는 사진 파일 JPG로 많이 했는데 요즘은 PNG로 많이 저장합니다. SNS에들 많이 올리니까요. PNG 선택해주고 저장 눌러줄 것입니다. 이름은 그대로 둘 것입니다. 확인 눌러주고요.
저장한 걸 불러와 보겠습니다. 열기에서 바탕화면에 저장했으니까 바탕을 쭉 내려가 보면 지금 이미지 보이는 게 JPG로 저장된 거고요. 여기는 레이어가 하나밖에 없습니다. 이미지로 저장된 거는 닫고 다시 열기로 들어가서 내린 다음에 PSD로 저장된 거 확인해 보겠습니다. 선택해 보면은 레이어가 그대로 저장이 되어 있습니다. 이 PSD로 저장을 해 놓으면은 다음에 필요 없는 거는 지울 수도 있고 수정할 부분이 있으면은 그 레이어를 선택한 다음에 다시 이렇게 수정해 줄 수도 있습니다. 이번엔 글씨 뒤에 있는 오각형 이미지를 숨겨 보겠습니다. 레이어 창에서 눈을 한번 클릭해 보면은 오각형이 숨겨집니다. 안 보입니다. 몇 개 더 숨겨 보겠습니다. 레이어 창 눈만 감춰주면 됩니다. 눌러주면은 누르는 대로 숨겨집니다. 숨기고 싶은 대로 숨기고요. 숨기고 싶은 거 다 숨겼으면은 이동 툴 선택하고 이미지를 다시 재배치하고 레이어를 선택해주고 옮겨줘야 됩니다. 레이어 선택 안 하면은 생각지 못한 거 옮겨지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옮겨 놓고 다시 저장해 줍니다. 다른 이름으로 저장 다시 들어가서 저장 위치 확인한 다음에 이름을 조금 바꾸겠습니다. 일자 하나 더 붙여주고요. PNG를 확인해보고 OK 하고 바탕화면으로 가보면은 이미지가 두 개가 돼 있죠. 서로 다른 겁니다. 포토샵은 이렇게 반드시 두 가지 확장자로 저장해 줘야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